이천이 년 사십이 점 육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했던 에스비에스 드라마 명랑소녀 성공기의 주연 배우로 활동하며 인기를 얻었던 크리스천 가수 겸 배우 장나라. 그녀는 그해 케이비에스, 엠비씨의 가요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가수로서도 최고의 인기를 누렸다. 장나라는 이천일 년 눈물에 얼굴을 묻는다라는 곡으로 가요계에 데뷔했고 육 집까지 정규 앨범을 냈다. 이천칠 년에서 이천십삼 년까지 중국에서 가수와 드라마에 출연하며 한류의 주역이 되기도 했다. 한국 드라마는 명랑소녀 성공기 이후 사랑을 할 거야, 장미저택 동안미녀 한 번 더 해피엔딩 고백, 부부 황후의 품격 등에서 주연으로 활약했다. 이천십팔 년에는 에스비에스에서 수목드라마 부문 황후의 품격 여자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많은 사랑을 받으며 다양한 분야에서 종횡무진 활동했던 장나라는 데뷔와 함께 본격적인 기부도 시작됐다. 이 모든 것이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자는 차원에서 시작되었다고 한다. 기부에 중독됐다고 말할 정도로 많은 나눔을 펼쳤다고 한다. 배우 장나라는 데뷔 후에 기부를 백삼십억이 넘게 했으면서도 보이지 않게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고 있다. 고백부부로 이천십칠 케이비에스에서 미니드라마 우수상을 수상했을 때 저처럼 아무것도 아닌 사람을 이렇게 살게 하시고 축복해주시는 주님께 너무 감사드린다. 모든 영광 돌린다며 하나님께 겸손히 영광을 돌렸다. 장나라는 자신이 한참 힘들어하던 중 믿음이 신실하신 김하중 중국 대사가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말을 들었다. 그리고 그때 해주신 말씀이 자신의 마음과 인생을 백팔십 도 바꾸어 놓았다고 한다. 그때 들었던 이야기는 힘들 때마다 넌 혼자 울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내 옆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울어주고 계셔. 너보다 더 가슴 아프게 더 큰 울음으로 말이야라는 내용이었다. 그녀는 그 이야기를 듣고 마음의 평안을 찾게 되었고 이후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게 됐다. 그녀는 이천구 년 청소년 청년 집회 행복충전소에 참여한 일천여 명의 젊은이들 앞에서 나는 항상 혼자인 줄 알았는데 나와 함께 울어주는 하나님이 계신다니. 이보다 어떻게 더 행복할 수 있겠어요. 어려서부터 세상 일을 하다 보니 정작 가장 중요한 일을 잊고 지냈었나 봐요 라고 말해 많은 청년들의 마음을 울렸다.